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루태님 집을 리뷰할 건데요.
네.
자, 일단 먼저 가죠. 고고.
아, 저는, 저는 루테를 할 거고, 쟨, 쟤는,
네, 시청자분들, 저 스스로 닉네임 바꿀 건데 댓글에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
네.
무슨 닉네임이 나을지. 응? 나 리, 화장실부터. 안돼, 살려줘! 야, 살려줘!
왜?
니 크리에이티브잖아, 살려줘!
나 크리에이티브 아니야.
으악, 살려줘, 일단!
왜?
나 변기통이 빠져서. 변기통 아닌가? 한또 빠져서. 제 변기통이네. 빠졌어, 쓰. 야, 살려줘. 야, 야, 야.
뭐해? 빨리 나와.
오, 오, 일단 화장실은 좀 위험했어요. 오, 이게, 오, 이게 수도꼭지.
우리 집 오늘, 우리 방 오늘 청소할래요.
어, 여기가 목욕탕이네요. 뭔 소리해? 이거 상극 아니란다. 다 여기가 거실이네요. 이렇게 해야 되지 않나?
똥통.
귀여운 척하지마, 남자면서.
청소하고 있거든, 나. 니도 도와주던가.
알렉스. 이게 티비네요. 대형 티비. 오, 루태님 집 부자네. 일단 이렇게 멋지고요.
아, 티비 청소해야지.
거실도. 저거는 식당 보죠. 얘가 밥 먹는 데죠.
오, 아, 너무 더러워.
오, 이건 뭐지? 도망가? 싹싹싹.
너무 더러워.
어, 이거 뭐지? 뼈가루? 밥?
어이, 밥, 밥,
아, 좀 하지마.
나 훔쳐, 나 닦고 있는데 밥 먹을 시간이 어딨어?
어? 그건 뭐지? 돈가스. 아직 한 개 더 남아있네.
루, 내가 제일 좋아하는 돈가스를
아, 밥이 또 걸렸어.
내가 훔쳐 먹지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.
밥 말고, 이건 뭐지? 김치. 고요.
어이, 어이, 어이!
일단 얘가 식당이군요. 이거 하루 두 개 있고요. 아, 진짜, 야! 좀.
폰 줄까?
아, 됐어. 저리 가. 어, 여기가 지하죠.
여보세요.
그거. 테트리스 저 만들었던 거.
경찰서죠.
음, 좀 작네요. 리뷰인데. 잠깐만, 얘까지?
야, 나 경찰서에 신고했어. 이 폰으로, 폰으로.
야, 니 왜 안 때려줘? 니 크리에이티브잖아? 야, 너 크리에이티브지?
아니야.
얘가 루테님지, 루테방.
내가 말이야. 어,
음, 안 열어지고요. 자, 얘가 방이네요.
비켜. 로테방 청소할 거야. 너무 더러워서 내가 더러, 더럽,
돈가스, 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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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폰. 왜 다 폰이야?
폴더폰이야 한 개는
아영.
쓰레기.
아빠가 로테 돈가스 사왔다. 물양동이. 티엔티, 양동이.
티엔티.
양동이, 라이터, 밀, 밀, 빗자루인 줄 알았는데.
라이터.
여기가 루테방이네요.
루테방 청소하고 있다고.
인챈트로 바, 그거 책 보는 걸 있네요.
루테방 청소하고 있다고 나가.
여기입니다. 아, 좀 이 크리에이티브인 거 안다고. 좀 가. 자, 이제 이 층을 보죠. 이거 루테 아빠가 일하는 방. 이게 컴퓨터네요.
비켜.
저, 나 다저 속도 그, 기본 오백 탄데 또 책 보는가?
어이, 비켜.
이 책들 이 상자 있어야 되지 않나? 아, 좀, 어, 써바네 이게. 이제 써바네. 이거 나한테 데리고 가자. 여기 고기 구멍. 그리고 숨바꼭질 할 때 루테 님이 이렇게 나가서 숨었던데. 아니지. 와 해서 다리 딱 부서졌고.
일로와, 어디 있어?
재밌었는데 이제는 안 보죠. 그리고 여기 루테 아빠 방, 삼성님 방. 음, 루테 아빠가 폰 사왔다.
삼식이다. 삼,
그냥 뭐야.
에,
하, 좀 그만해.
그만해라 했나.
이거 이렇게 방이고요. 아 진짜. 아 뭐냐. 아 렉이 심해.
다시 들어와. 네가 나약하랬던 건 몰랐나?
<laughs> 저 다시 저 다음에 탈출맵을 할 건데 아무튼 까지 리뷰하고요. 이 사다리가 있어요. 사다리는 티비 안, 유튜브에 안 나왔는데.
나 이제 때리면 니 지금 죽어.
오, 이런 데 내야 되죠. 경치 보는 거 응 아니야.
내가 다 만들었지, 거기는. 내, 내가 다 부셔버려가지고.
올 이런 데도 있고. 이게 예, 카사 루테 그 방 아닙니까?
쟤 만들었죠.
그 컴퓨터 있고 그거 양거 이렇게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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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때 피씨방 가라 했던 거 삼성이 켜져 있어가지고 또 본 거 그거 아닌가?
본 거? 아, 그 방. 그래, 비켜. 맞아.
그 방 아닌가?
어?
야, 튀어라. 아무튼 오늘 리뷰는 참 잠깐만
어이, 너희 나한테 까면 어떻게 되는지 알겠지? 인사.
그죠?
어, 어디 있는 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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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자, 야, 야, 튀어!
어. 아야, 아야, 아야,
아니, 튀어!
아야, 이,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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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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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디 간 거지? 어디 간 거야? 어, 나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어디 간 거야?
아무튼 여기서 리뷰 끝나겠습니다. 바이바이.
바이바이.